아, 아. 잘 들리시죠? 아우, 다행입니다. 아우. 뭐가 뭐 쓰는 것도 없고 뭐 이상하게 돼가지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네. 또 하면은 네, 잘 나오고 있고 잘 나오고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아우, 혼자서 혼자서 바빠가지고 아우 시끄럽네. 네, 여덟 시 일 분이죠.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함께 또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고 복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 귀한 시간 주셨으니 우리가 이 시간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목요 모임으로 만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챕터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과 기독 개혁주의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은 기독교적 세계관에 대해서 배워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개혁주의. 여러분, 우리 이거 <coughs> 말씀드렸죠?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크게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눈 데 있어요. 우리는 우리 인간 장로교 그리고 개혁주의 이런 데 있죠. 네, 장로교라고 표현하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죠. 장로회는 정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그 정치를 하느냐라는 건데 지금 화면 잘 가고 있습니까? 아, 네. 그리고 이 개혁주의라는 것은 신학을 이야기한다고 했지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정치는 같은데 신학이 다른 교단들도 있고요. 또 어쩌면 신학은 같은데 정치가 또 다른 그런 교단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정도 되면 이제 내가 다니는 교회는 어떤 정치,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또 되는가, 그리고 어떤 어떤 신학으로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는가. 그러니까 무조건 다 아, 장로회구나, 아, 장로교구나, 우리랑 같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댔죠. 대표적인 것이 기독교 장로회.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그런데 기독교 장로회는 같은 장로회를 붙이고 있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정치도 다르고 신학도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요 정도 정도는 이런 것들을 우리 알아가는 것이 이제 신학을 알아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로교는 정치를 이야기하는 거고 개혁주의는 신학을 이야기합니다. 네. 자, 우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혁주의, 개혁주의에서는 기독교 세계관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그리스 로마 철학과 기독교 세계관, 또 엄청 멀리 올라갑니다. 그렇죠? 제가 이 책을 제가 선택을 하고 같이 공부하는 이유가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정말 방대한 내용을 정말 잘 추려놨습니다. 그리스 로마 철학을 이 반장에, 반장으로 표현하고 있다. 참 대단한 겁니다. 기독교 공동체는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세상과 세상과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중심으로 살아왔다. 세상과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로 우리는 세계관이다. 그리고 가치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다.
조금 이렇게 옮겨가지고 잘 보이게끔. 이 세계관의 뿌리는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어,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눈 시간 중에서 구약 성경, 구약 성경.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떠나서 그냥 구약과 신약, 이것을 성경이라고 얘기합니다. 구약만, 신약만 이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폭에서는 구약을 여는 것이 신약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알맞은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세계관의 뿌리는 이제 구약 성경에 있는 거죠. <coughs> 기독교 공동체는 초대교회 이후에 분명히 그리스 로마와는 다른 세계관을 견지해왔다. 그리스 로마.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 따로 로마 따로 이거 아니죠. 그리스 로마 이렇게 부르죠. 로마 안에 그리스가 있는 거죠. 뭐 그래서 이제 이 애들은 이게 그리스 신화 들어보셨죠? 세계관이 완전 다릅니다. 기독교 신화, 그 신앙, 신앙관과 세계관과 이 그리스 로마의 이런 세계관은 완전 다릅니다. 초대교회로부터 독특한 세계관이 기독교 공동체 문화 속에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 제가 지금 너무 급한 것 같아요. 이 한번 이 방송이 안 돼가지고 뭐 이, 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한번 헤매고 나니까 혼자서 바빠가지고 또 되게 급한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숨을 쉬고, 그래서 코치가 이렇게 이래서 필요한 것 같아요. 운동선수들 이렇게 막 흥분하고 혼자 바쁘고 막 이렇게 안 될 때 코치가 한번 타임 한번 불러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저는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좀 차분한 마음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계관의 긴장을 적, 적 직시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 불편한 긴장은 이미 신약 성경에서 나타나죠. 특히 그리스적 세계관을 가장 체계적으로 드러내는 그리스 철학. 경계하는 태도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철, 철학과 속임수에 대한 경고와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그러니까 이 세상의 지혜, 이것을 이제 뭐라고 이제 어디를 겨냥한 거냐면 바로 이 철학을 경, 그, 이렇게 한 겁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이 좋은 예입니다. 사도들 가운데 가장 철학적일 수 있었던 바울은 당시 로마 사회를 지배하는 철학에 대해 단호한 자세를 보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은 죽을 짓을 한 거죠. 좀 과격한 표현이긴 하지만 지금 이 그리스 로마 시대에 가장 귀한 것, 아니 뭐 학문에서 가장 귀하다라고 했던 것이 바로 철학이었거든요. 철학. 근데 이 철학을 하나님께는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철학에 대해서 이렇게 단호한 자세를 보이니까 많은 사람들로부터, 특히 이렇게 고위 관로들로부터 되게 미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시하신 계시의 지혜와 인간의 지혜를 구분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시하신 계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간의 지혜는 바로 철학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또한 엄청난 과제를 제시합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바울은 비기독교적 사상과 이론을 격파함과 동시에 그것을 그리스도께 복종하도록 가져오게 해야 한다는 어뜻 보면 상충하는 두 과제를 함께 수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거죠. 어, 어느 것이 더 위에 있냐라고 했을 때 세상 사람들은 뭐, 그러니까 세상 지혜가 더 높, 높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대인에게 있어서 우리 현대적으로 한번 적용해보면 이겁니다. 어, 자녀들에게 혹은 학생들에게 또, 또, 또 어쩌면 직장인들에게 뭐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이 먼저냐, 아니면 학교 가서 수학 문제 하나 더 푸는 게 먼저냐, 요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이 먼저냐, 가서 장사 한 번 더 하는 것이 먼저냐, 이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사, 진짜입니다. 이게 뭐 간단하게 뭐 우리가 당연히 알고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뭐 간단한 그렇게 문제는 아닌데, 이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게 강하게 표현하고 믿는 자라면 좀 더 강하게 표현해 볼까요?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이런 비기독교적 사상과 이론, 이, 이 기독교적 사상이 갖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끌려가면 안 되고 세상이 끌려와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보고 연구를 하고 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번에 뭐 학교 공부가 됐던 뭐 이런 뭐, 뭐 직장이 됐던 내 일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상충하는 두 과제잖아요. 그런데 함께 수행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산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함께 수행하고 함께 가져가야 되는데 어떤 것을 내 위에 둘 것이냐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아는 지혜, 즉 이 말씀으로 세계관을 가지고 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계관이 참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안에 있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저는 이 찬양이 여러분 지금 찬양 저는 여러분들 입가에서 찬양이 많이 불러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어떤 찬양이죠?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렇죠? 초막이나 궁궐이나, 이 찬양이에요. 이게 기독교적 세계관입니다. 이 작업은 초대교회의 여러 지도자들, 특히 철학훈련을 받은 지식인들이 신앙을 받아들이는 경우에 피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클레멘스, 오리겐, 어, 우리 다 아는 이름이죠. 어거스틴. 기독교 신앙은 지적 함축과 결과를 놓고 씨름했어요. 중세의 토마스 아퀴나스, 어, 우리 또 아는 이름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 이십 세기의 아브라함 카이퍼 같은 뛰어난 지성인들은 모두 기독교 신앙과 비기독교적 사상의 관계를 깊이 있게 주의를 기울여 이해하고 관계를 정립하기 위해 씨름했습니다. 초대교회 이후 기독교인들은 각 시대에 주어진 신앙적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 기독교 세계관을 올바로 정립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시대의 지배적인 세계관, 문화와 씨름하며 기독교적 안목과 삶을 정립하는 것은 어느 시대에나 중요했습니다. 특히 지성적 기독교인들이 그들이 속한 문화와 세계관과 씨름하는 것은 자신들이 믿는 것을 변증하거나 복음 전도를 위해 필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이론적인 관심을 넘어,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이론적인 관심을 넘어서 실존적인 것이었고 절박할 정도로 실천적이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성격을 여러분들 좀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론적인 것보다 좀 실존적이고 실천적이다, 그런 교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는 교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론이 없으면 안 되느냐? 또 그건 아니죠. 철저하고 단단한 이론 위에 실질적이고 실천적인 교회, 이렇게 누군가가 묻는다면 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대 경우의 경우 철학과의 씨름은 그것이 중심이 된 이교적이며 반기독교적인 문화에 대항하여 신앙 공동체가 생사를 걸고 벌인 변증적 싸움의 일환이었습니다. 나중에 우리 집사님들 스위스, 이제 스위스도 성지순례죠. 종교개혁자들의 이 동상이 이렇게 서져 있습니다. 발해 칼비 배자, 이게 정말 유명한 동상인데 저도 아직 못 가봤습니다. 저 조만간에 가볼 것입니다. 네. 초대교회 이후의 기독교 세계관, 비기독교적 세계관과 철학과의 싸움은 결코 초대교회에 국한되거나 이미 지나간 사건이므로 오늘날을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소위 기독교 문화라고 생각할 수 있는 중세에서도 이 싸움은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르네상스와 근대의 계몽사상 이후 기독교 신앙이 서구에서, 참 안타까운 거죠. 서구에서 쇠퇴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정보화와 세계화로 인해 다원주의와 극단적 상대주의인 포스트 모더니즘이 위력을 발휘하는 오늘날, 그런 파괴적 사상에 대한 기독교적 비판은 단지 지적놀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르네상스 시대에 이렇게 열려집에서나 지금 뭐 똑같다 그러면 그 말입니다. 이 시대에도 기독교인들은 개인적으로나 교회 공동체적으로 비기독교 사상과 대면해야 되지요. 그렇죠? 우리 나중에 이거 우리가 어떤 것을 비기독교적 사상과 대면하고 있는가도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또 참 의미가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성경적 신앙이 절대적 진리임을 주장할 수 있었는가 하는 문제는 급변하는 문화와 진리의 흐름 속에서 역사적 관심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개입된 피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의 세계관 논의는 학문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 정립을 위한 노력은 복음 전파와 사랑의 봉사 같은 활동처럼 세상 속에서 <coughs> 세상 속에서 행해지기 때문에 일반 세계관이나 문화와 관계를 맺는 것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세계관을 단순히 채용하거나 답습하는 것에서 그친 일은 없었습니다. 거기에서는 반드시 기독교인들만이 할 수 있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기독교인들의 사고가, 이 사고 말고요, 생각이요. 기독교인들의 사고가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기본적 안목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적이지 않은 비기독교적인 요소가 끼어들거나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이것도 우리 한번 나중에 얘기 나눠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씨름해야 할 주제가 성경이 아닌 데서 시작됐거나 기독교 전통 밖에서 유래한 경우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그 주제의 역사가 오래된 경우에는 그것을 다루어온 방식이나 용어와 개념을 사용하게 되어 그 영향 아래에 놓이기 쉬웠습니다. 수백 년의 전통과 역사라는 힘이 서양 철학의 개념과 체계, 세계관은 형식을 넘어 내용에 영향을 미치거나 논의의 방향을 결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요. 그러니까 이게 전통이야, 이게 역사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거, 우리나라는 이제 이런 거죠. 우리 제사 한번 생각해 보면 제사는 문화입니까? 역사입니까? 요즘에 우리 기독교인들도 조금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주변 많은 이런 집사님들을 만나 뵈고 막 이러면 이 제사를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봅니다. 아니 그 문화야. 또 어째요 뭐, 아 나는 마음으로는 안 하는데 그냥 저래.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고 진짜 이, 이 뭐라 하지, 구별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기독교인들과 비기독교인들의 그런 구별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철학적 개념을 빌려 기독교 진리는 다른 일에, 그러니까 철학적 이 부분이 참 중요한 내용이죠. 기독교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철학적 개념을 빌려온다라는 얘기가 뭐냐면요. 기독교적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세상의 학문을 가지고 옵니다. 예를 들고 비유를 드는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철학을 빌려오는 거죠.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성경에는 분명히 난제가 존재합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상당히 존재하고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존재합니다. 이것을 설명하고 스스로 납득하려고 하다 보니까 철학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의 교리가 이상하게 변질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난, 난제 있습니다. 이해 안 되는 거 있습니다. 아니 더 많습니다. 그것은 그냥 아 그렇다라고 그냥 넘어가는 게 더 많다. 이렇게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렇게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는 기독교 세계관을 논의할 때도 예외가 아닙니다. 기독교 세계관 논의에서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그것이 자칫 기독교인의 전유물인 것처럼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세계관이란 말 자체가 기독교 세계의 창작물이 아니죠. 원래 세계관, 가치관이라는 것은 원래 있던 단어죠. 세계관은 서양 사상에서 오랜 뿌리를 두고 발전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세계관, 동양적 세계관, 서양적 세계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서양의 문화를 설명하는 겁니다. 네. 그런 것이 그러니까 세계관이라는 단어가 우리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성경의 많은 개념과 신학의 용어들이 고대 세계와 문화의 산물이듯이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말은 본래 근대 서양 철학의 배경에서 태어났습니다. 기독교 세계관 학자들 가운데 이 말의 비성경적 근원에 대해 경고를 잊지 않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이십니다. 전쟁이 왜 일어납니까, 여러분? 세계관이 달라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계관이란 말은 동일의 낭만주의 시대를 거치면서 역사적 상대주의의 함축을 갖게 되어서 어려운 말인데요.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세계관이란 말에는 세계에 대한 하나의 견해, 그렇죠? 또는 관점에 불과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경우 세계관이란 단어에는 모든 것이 보기에 달렸고 그것은 개인적이라는 뜻을 풍깁니다. 시대적이고 사적이며 역사적인 조건에 의해 신빙성을 제한받는다는 상대주의적 의미가 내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요, 그리스 로마 시대 세계관, 그리고 이 세계관이라는 단어가 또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어렵고 생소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내가 또 막 외우려고 애쓰지 말고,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외우려고 애쓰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답답해하지 말고, 이렇게 우리가 한번 책을 같이 읽었어요. 그러면 또 우리가 또 지식을 한 개 얻은 겁니다. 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한 삼십 분 같이 책 읽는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우리가 또 하다 보면 나중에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하게 될 때 그때는 양지 손가락, 어, 양 엄지손가락을 치게 되면 따봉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독교적 세계관을 우리가 배워갑니다. 이 세계관, 가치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바로 깨닫게 하시고, 또한 개혁주의의 이 세계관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아 우리의 보는 눈이 하나님의 눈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삼월은 교회의 달이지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이 교회를 널리 알리는 그런 복된 삼월달, 전도하기 참 좋은 날씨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하고 재밌는 밤 되세요.